으아!
안녕하세요. Halloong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도 종종 접해보셨을 만한 항공기 사고에 대한 영상입니다. 종종 내가 탄 비행기의 엔진이 모두 고장나서 추락하면 어떨지 상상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항공기의 엔진이 고장 혹은 파괴가 되면 바로 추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만든 종이 비행기도 잘만 만들었다면 꽤나 오랫동안 하늘을 나는 것처럼 비행기도 엔진이 고장나더라도 한동안 안정적으로 활강을 합니다. 오늘은 이것을 증명하고 안전하게 착륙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출발하여 실험을 위해 고도 3만 피트, 약 9km 상공으로 상승 중입니다. 구름을 뚫고 날아가는 장면은 언제 봐도 아름답죠? 잠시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습니다. 지금 저희는 나주시 상공에 있고 여기서 엔진 두 개를 모두 정지할 겁니다. 엔진을 정지하기 전에 APU를 켜줄 거예요. APU 없이 엔진이 모두 정지하면 전기 공급이 멈춰 모든 전자계통 전원이 꺼지거든요. 엔진을 끄자마자 경고음이 들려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냥 무시하고 꺼주면 되거든요. 목표 공항인 제주공항까지는 약 70nautical mile 정도 남았고 원래 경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삥 돌아가야 하지만 저희는 김, 그, 항, 황 이기 때문에 가장 짧은 경로로 접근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엔진은 지나가는 바람에 의해 돌아갈 뿐이지만 아직까지는 꽤나 잘 날고 있는 것 같아 보이죠?
A few minutes later.
드디어 공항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원래 진짜 비상상황이라면 관제탑에서 가장 적합한 활주로를 알려주겠지만 저는 그냥 원래 활주로에 시도해볼게요. 아직까지는 비행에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아무리 비상상황이라도 착륙을 위해서는 활주로와 정렬을 해야 하니 저 앞에까지는 가서 선회할 거예요. 활주로 정렬을 위해 선회를 하는 중이고 고도가 조금 높아 보이지만 지금 저희는 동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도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충분한 전력이 없어 landing gear를 내릴 수가 없었어요. 원래라면 수동으로 내릴 수 있지만 시뮬레이터에선 아직 구현이 안 된 탓에 동체 착륙을 시도합니다. 고도에 집중을 하며 최대한 안전한 착륙을 시도해 볼게요.
1,000.
Too low, terrain.
500.
Too low, terrain. Too low, terrain. Too low, terrain. Too low, terrain. Too low, terrain.
10.
활주로를 살짝 지나치긴 했지만 그래도 최악은 피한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